안녕하십니까. 저희 오늘의 컨셉은 바텐더입니다. 바텐더.
그래서
<laughs> 왜 바텐더입니까?
왜 바텐더냐면 오늘은 주류 관련돼서 콘텐츠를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 뭐죠?
아주 뒤지는 아이디어지. 일단 이 친구와 함께하는 아이디어인데.
오늘 해볼 만들어 볼 것은 뭐냐? 이 헛개 원액과 이 술을 동시에 먹는 겁니다. 왜냐? 어차피 우리 술을 먹기 전에 헛개 음료 먹거나 아니면 먹고 나서 드시잖아요.
그렇지.
그거를 한 번에 해결하는 겁니다.
아니 근데 술은 취하려고 먹은 거잖아.
더 오래 즐기, 긴, 긴 밤을 즐기기 위해서.
아, 아니 이거 몇 번 정도 넣어야 됩니까?
그건 이제 지금 해보려고요.
아, <laughs> 안 나오는데? 오, 나오네. 오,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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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홀리 쉣.
다시 다시.
두 번? 일단 두 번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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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야 이거, 야 이거 우리 그 과일 소주처럼 대박 나는 거예요?
그거 하려고 대박 나려고 하는 거야.
아,
날린 게 아니라 대박 나려고 하는 거야. 미안한데 대박 났어 이거.
뭐고 이거?
두 번 정도 됐어.
영, 영롱하다 맞지?
음. 얘가 있으면 개운한데 아침에 개운해.
진짜로?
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.
그럼 일단 먹어보자 우리.
그러면은 이제 이 녀석을 이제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해볼까? 아, 고극적으로 한잔 하자.
바로 한잔 하겠습니다.
아이,
제대로. 두 병 아니었냐? 누룽지 맛 나지 않냐?
누룽지맛 나긴 난다. 방송 취하면 여기서 그냥 냅두고 가도 되나?
음, 된다.
내가 헛개 술이라서 안 취해. 절대. 오, 잘 먹는 거야. 바로 맛있으니까 바로 바로 식잖아.
목이 마르다.
목이 왜 마른 줄 아나?
네.
술이 벌글벌글 잘 들어가니까 목이 마른 거다.
아, 아 맛있었어. 아, 술 잘 들어가네. 역시 헛개, 헛개술.
이제 두 잔 먹었는데?
이틀 이 박 삼 일 동안 먹어야겠는데? 헛개술을 먹어 먹으면.
그니까. 야, 근데 약간 그 옥수수 수염차 그런 그런 맛 나지 않나?
헛개수 그 사, 편의점에서 사 먹으면 이 맛 난다.
맞, 맞지?
헛개, 헛개수 소주다.
어.
그러니까 이게 기분으로도 향이 헛개수라서 그냥 술 먹는데도 술이 안 취할 것 같은 느낌 알잖아.
그래, 맞다.
플라시보 효과지. 향도 좋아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음. 일단 향부터가 경청 좀 해줄래 친구야? <laughs>
어. 꿀맛. 이 정도 페이스면은 강승모 한 1시간 뒤에 되면 자고 있겠네.
봐봐, 근데 이게 헛개, 헛개술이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앞에서 보이게 카메라 앵글 맞춰가지고.
아니, 네 얼굴 보여줘야지. 네 얼굴이 나와야 돼. 귀여운 얼굴이 나와야 된다. 와, 와, 와. 큐티 섹시, 큐티 섹시. 오, 두 번, 두 번. 나이스, 나이스, 잘했어, 잘했어.
야, 술이 안 취한다.
이게 이, 이게 한 다섯 병 먹으면
이거 얼굴은 왜 빨간 거야?
어?
너무 좋아서 이뻐서?
부끄럽다. 아니, 춥다 이거 좀.
추워서 방금 먹은 거 같은데 나?
아, 하나 안 먹었다고.
왜 입에 아직 누룽지 맛이 나는데? 방금? 아유, 이 새끼 진짜, 진짜 자겠다.
한 시간 본다. 이거 소주 먹을 때도 숨 안 쉬고 먹잖아. <laughs> 하지만 이거는
시연해줄게. 원래 이게 워, 나의 원래 소주야. 그냥 먹고. 아, 내가 소주 먹었어. 야, 이러거든. 코로 숨 안 쉬고.
아, 코, 코 참았으니까.
아, 이거 이거는 헛개 탄 거, 헛개 탄 거야 이거. 아, 먹고.
오!
어, 뭐야? 어, 뭐야, 뭐야.
숨을 쉰다 이거.
그런데도 어떻다?
맛있다.
음.
맛있다.
편안하다 이거지. 편안하다.
편하다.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아, 한잔 합시다. 아, 술 취하고 싶다. 씨. 술 기운이 안 올라온다. 술 기운이. 근데 술은 취하려고 먹는 건데 그건 거기에 좀 단점이 있네. 술이 안 취해.
근데 뭐야?
어?
니 반삭했어?
어, 왜? 어, 왜?
아니, 얼굴 색깔이랑 똑같은데 왜?
아, 염색 염색.
삭발한 거야?
어.
삭발했네?
야, 점점 맛있어진다 술이.
네 얼굴이 빨개진 것처럼?
아니, 나 이거 매워 매워 매운 술 매운 술.
<laughs> 먹을수록 맛있다고?
맛있어지지.
<laughs> 먹을수록 역겨운데?
몇 번째지? 네 병, 다섯 병째.
다섯 병. 한 개 더, 더 있지?
많다.
자, 두 번 했습니다. 아, 따마. 한 잔 해야겠다.
아, 씨, 한잔 해야지. 야, 근데 확실히 진짜 술 기운 하나도 안 나와.
난 지금 술기운 더 빨리 올라오는데?
나도 한 잔 먹어야겠다.
근데 이거 뭐 바로 갔나?
마!
빨리 빨리! 이게 뭔데?
아, 존나 맵다.
아, 맵나?
아, 졸라 매운데? 원사가 조세가 없나? 이게 소주 딱 하나 뚜껑이 존나 커. 그래서 내가 근데 안 처먹었냐? 우리 다 같이 짠해.
아, 코코 맛있다. 코코 맛있다.
먹을 이지랄 꺾으면 이거 되겠다. 네가 딱딱도 아니고
니, 니가 이거, 이, 이거까지 땄겠다. 이거까지.
이지랄 꺾으면 이만큼 나오겠다.
이거까지 따야지.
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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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.
야!
눈에 초점이 없다 얘가.
아니 헛개수 술 먹으면서 왜 자요?
안 되는데요?
아니 씨발. 둘, 셋, 일곱 병. 일곱 병도 아니고 여섯 병 먹었는데 취하면은 평소보다 더 못 먹는 거 아니야?
음. 누가
<laughs>
먹까 우리끼리?
아, 술 먹어야지.
야, 경험이 많으시니까.
그런 거 같아.
하시다고.
이거 맘만 먹으면 잘 먹는다고.
니 여기 자국 생겼다, 작아지고. 여기.
승모 씨, 예 보시죠.
아, 진짜?
근데 이게 그 원, 원액을 탔는데도 불구하고 승모 씨는 하품도 하시고 얼굴에 그 자국도 남으시고 눈도 못 뜨시고.
승우, 니한 지금 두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어떤데 기분이?
유하다.
뭐 때문에 깨우네?
헛개.
음, 오늘 원액 가미된 소주 먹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I'm the king. 아무도 못 이겨.
오, 쉣.
어떻게 생각하세요? 오늘
아니 난 진짜 술 취하고 싶다.
왜 먹었는데 술이 안 취하는 거예요? 술을 먹었는데 술이 안 취. 좀 다 취해.
어어어. 뭐라니? 뭐라니야 뭐라니? 아 알지. 승모 그거 보여줘라. 뭐? 키나사비 twerking.
제가 실험을 실험을 해봤어요.
술 취하기 싫은 사람 이거 먹으세요. 인정?
아니 왜냐면은
뭔데 이거?
just water.
어. 그러면 다 그니까 그거.
술이 안 취해.
야, 근데 우리 이만큼밖에 안 먹었어.
왠 줄 알아?
I'm the king.
one X. It's one X. You know?
하나 둘 셋, 베이비.